루이비통은 천구백사십육 년 이후로 더 이상 향수를 만들지 않았다가 칠십 년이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사라져버린 메종의 향기를 되살려내는데요. 루이비통 향수 재론칭을 맡은 이는 마스터 조향사 자크 카발리에 벨투뤼로 개성 있는 네이밍과 세련된 보틀 디자인으로 루이비통만의 향을 정의 내렸습니다. 이런 마스터 조향사 자크가 웨스트 코스트의 광활한 풍경에 대한 찬사를 각각의 향기로 만들어낸 컬렉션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루이비통의 첫 genderless 향수 컬렉션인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은 풍요로운 햇빛과 낙천적인 삶의 태도, 자유분방한 활기가 느껴지는 해변이 있는 캘리포니아를 향으로 표현한 컬렉션인데요. 그렇다 보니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은 즉흥적이고 가벼운 코롱과 정교하고 짙은 퍼퓸의 중간 지점에 있는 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은 낮 시간대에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애프터눈 스윔은 강렬한 오렌지가 안내하는 즐거움으로의 항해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향인데요. 애프터눈 스윔은 어느 뜨거운 여름날에 뛰어든 감각의 바닷속에서 피부를 적셔오는 파도의 강렬한 에너지를 표현한 향이라고 합니다. 또 애프터눈 스윔은 마스터 조향사 자크가 각별한 애정을 가지는 시트러스에 바치는 오마주라고도 합니다. 애프터눈 스윔의 주요 노트는 베르가모트, 만다린, 오렌지, 생강, 앰버그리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애프터눈 스윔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뿌린 직후부터 잔향까지 베르가모트와 만다린의 향은 많이 느껴졌지만 생강과 앰버그리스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애프터눈 스윔은 전반적으로 시트러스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애프터눈 스윔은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의 설명처럼 genderless하게 쓰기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오렌지 컬러가 생각나는 향으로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또 애프터눈 스윔을 맡았을 때 밝고 생기 있으면서도 가볍고 빛나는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캘리포니아 드림은 해질녘의 전경이 전하는 다채로운 색상의 향연을 표현한 향이라고 하는데요. 캘리포니아 드림은 마스터 조향사 자크가 포착한 일몰의 감동을 담아낸 무지갯빛 향이라고 합니다. 또 캘리포니아 드림은 한낮의 마지막이자 저녁의 시작을 맞이하는 여름날에 느낄 수 있는 행복감을 표현한 향이라고도 합니다. 캘리포니아 드림의 주요 노트는 만다린, 벤조인, ambrette, 머스크, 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드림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뿌린 직후에는 만다린의 향이 느껴졌고 잔향에서는 벤조인과 ambrette 씨가 잘 어우러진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드림은 전반적으로 citrus하면서도 musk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캘리포니아 드림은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의 설명처럼 genderless하게 쓰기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봄, 여름에 쓰기 좋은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또 캘리포니아 드림은 맡았을 때 yellow 컬러가 생각나는 향으로 느껴지기도 했고 생기 넘치고 빛나는 이미지와 함께 태양이 가득한 지중해의 섬이 떠올랐습니다. 온 더 비치는 해변 너머 절정에 다다른 여름 태양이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향인데요. 온 더 비치는 마스터 조향사 자크가 캘리포니아 해안 특유의 활기찬 분위기와 상징적인 풍경에 영감을 받아 만든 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 더 비치를 맡아보면 황홀한 태양, 리듬에 맞춰 물결치는 바다, 피부에 닿는 부드럽고 따뜻한 모래를 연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온 더 비치의 주요 노트는 유자, 네롤리, 타임, 로즈메리, 핑크 페퍼, 클로브, 사이프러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 더 비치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뿌린 직후에는 유자와 네롤리가 잘 어우러진 향이 많이 느껴졌고 잔향에서는 유자와 로즈메리가 잘 어우러진 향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온 더 비치는 citrus하면서도 fresh spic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온 더 비치는 맡았을 때 생기 넘치고 밝으면서도 상쾌하고 산뜻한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시티 오브 스타는 별들의 도시에 드리운 밤을 한 폭의 그림처럼 생생하게 묘사한 향이라고 하는데요. 시티 오브 스타는 마스터 조향사 자크가 하늘을 수놓은 별과 거리의 화려한 조명이 찬란하게 빛나는 엘에이의 밤을 예찬하기 위해 만든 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티 오브 스타를 맡아보면 황혼부터 새벽까지 마법에 휩싸이는 잠들지 않는 도시인 엘에이의 밤을 마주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시티 오브 스타의 주요 노트는 티아레, 머스크, 만다린, 베르가모트, 블러드 오렌지, 레몬, 라임, sandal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티 오브 스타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뿌린 직후에는 만다린의 향이 많이 느껴지면서 동시에 티아레의 향도 느껴졌습니다. 약 두 시간이 지난 시점부터는 만다린의 향이 약해지면서 티아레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잔향에서는 머스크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시티 오브 스타는 citrus, white floral, musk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시티 오브 스타는 화이트 컬러가 생각나는 향으로 느껴졌고 가을에 쓰기 좋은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또 시티 오브 스타는 맡았을 때 도시적이고 세련된 이미지와 함께 깨끗하고 로맨틱하면서 감각적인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퍼시픽 칠은 끝없이 펼쳐진 바다의 무한한 에너지를 환기하며 살갗을 간지럽히는 따사로운 아침 햇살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향이라고 하는데요. 퍼시픽 칠은 마스터 조향사 자크가 감각을 되살리고 마음을 여는 자연의 생명력이 발산되는 듯한 대담한 향이기도 합니다. 또 퍼시픽 칠은 새로운 시작을 향한 열망과 영혼을 달래는 평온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향이라고도 합니다. 퍼시픽 칠의 주요 노트는 바질, blackcurrant, ambrette 씨, 페퍼민트, 당근 씨앗, 시트론, 고수, 오렌지, 그라스 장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퍼시픽 칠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뿌린 직후에는 바질의 향이 많이 느껴지면서 동시에 blackcurrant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약 두 시간이 지난 시점부터는 blackcurrant와 바질이 잘 어우러진 향이 많이 느껴졌고 잔향에서는 ambrette 씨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퍼시픽 칠은 aromatic하면서도 fresh spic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퍼시픽 칠은 여름에 쓰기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라벤더 컬러가 생각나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또 퍼시픽 칠은 맡았을 때 밝고 에너지가 넘치면서도 스포티하고 쾌활하면서 행복감을 주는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지금까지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을 루이비통 매장에 방문해 직접 시향과 착향해보시면서 루이비통 콜로뉴 퍼퓸 컬렉션이 내재한 자연스러운 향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